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3시리즈 중에서 320i LCI2 2025년식 모델로 이제 처음으로 출고를 하게 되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 지금 차량이 도착했거든요. 출고 대기 모델로 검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량 지금 캐리어에서 실려서 도착했고요. 이번에 고객님께서는 블랙 컬러에 내장은 꼬냑 브라운 컬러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차량 내려오면 바로 이제 검수하고, 또 이번에 고객님 크리스탈 기어 노브 세트를 시공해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시공하고 출고하는 장면까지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고객님 차량이 캐리어에서 내려오는 모습이고요. 저희 차량은 항상 이렇게 아침이나 오후 그리고 저녁 때쯤 이렇게 세 번 정도에 걸쳐서 캐리어를 통해서 이제 차량이 도착하게 되고요. 차량이 도착한 이후에 혹시라도 문제가 발생하거나 하자가 발견됐을 때는 48시간 이내에 저희가 다 검수를 해서 수리를 해드리거나 새로운 부품으로 교환해드리거나, 아니면 고객님 원하실 경우에는 새로운 차대 번호로 다른 차량으로 이렇게 대체해서 출고해드리고 있어서, 일단은 차량이 내려오면 검수부터 꼼꼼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신형 3 시리즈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서 정숙성이라든지 연비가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한번 주차장에 잠깐 세우고 검수한 다음에 바로 작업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형 3시리즈 차량 검수하러 지금 내렸고요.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3 시리즈랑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Kidney 그릴 디자인도 동일하고, 그리고 또 고객님께서 블랙 컬러로 선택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윈도우 몰딩이라든지 전면부 그릴도 M 스포츠 패키지답게 블랙으로 처리가 돼서 굉장히 일체감 있고 멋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쨌든 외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아시던 3 시리즈 디자인이랑 거의 다른 게 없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실내 부분에서 볼 수가 있는데, 실내 부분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에서는 가장 크게 바뀐 점은 바로 Illuminated Air Vent라고 해서 이 부분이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고, 기존의 새로운 BMW 모델들답게 송풍구 디자인이 조금 더 최신형으로 바뀌게 됐죠. 그래서 ambient light를 적용시켜 보면 예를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뭐 파란색 컬러로 설정을 한다 라고 생각하면은 이런 식으로 ambient light가 예쁘게 발광을 해서 조금 더 최신형 BMW 모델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핸들 부분이 또 많이 바뀌었는데, 기존에는 구형 핸들이었는데 이번에 바뀌면서 이런 부분들이 신형 M 스포츠 휠로 바뀌게 됐습니다. 그래서 D컷 steering이 들어가서 조금 더 스포티한, 3 시리즈답게 스포티한 느낌을 선사해주고요. 이런 부분들도 원래 전체 다 플라스틱이었는데 이런 버튼류들만 만지기 좋게 플라스틱 처리가 되고 나머지는 high glossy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뭐 크게 바뀐 건 없지만 대표적으로 세 가지 바뀐 걸 정리해드리면은 steering wheel 디자인, D컷 steering wheel 들어가고요. 그리고 illuminated air vent, ambient light가 적용되는 송풍구가 들어가기 때문에 운전석에서 바라볼 때 조금 더 최신 BMW를 타고 있다는 분위기를 선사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가장 큰 부분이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탑재가 됐다는 부분입니다. 저도 이 차량을 고객님 차량 출고하면서 타본 거 말고는 시승을 해보지도 않았고 처음 타보기 때문에 어떤지 모르겠는데, 기존의 mild hybrid 시스템이 추가된 차량들을 생각해보면 확실히 정숙성도 더 좋아지고 연비도 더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고객님 차량은 작업을 보내고 이제 센터 부분도 다 크리스탈 gear knob 세트를 적용해드린 다음에 썬팅 작업까지 해서 고객님 인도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고객님 차량이 작업이 다 완료가 돼서 늦은 저녁, 벌써 지금 7시인데 고객님께서 이때 8시쯤 방문하시기로 하셔서 미리 출고 준비를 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차량은 이제 모든 작업이 다 끝났고, 자, 이렇게 고객님 3시리즈 차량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25년식 거의 나오자마자 바로 고객님께서 계약을 해주신 덕분에 빨리 출고를 할 수 있게 됐고요. 보시면은 네, 썬팅 같은 경우는 후퍼옵틱 GK 제품으로 시공해드렸습니다. 이제 비반사 필름 중에서는 많이 애용을 하시고요. 유리막 코팅이랑 생활보호 PPF 필름까지 모두 깔끔하게 작업이 됐기 때문에 이런 생활 기스 같은 것도 걱정 없으시고, 고객님께서 차량 인도받으시기 전에 비닐이나 이런 거를 핸들에 있는 부분을 빼고 전부 다 제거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한번 나머지 비닐들은 감사하게도 제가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석에는 딱히 제거할 게 없어 보이고, 이 썬팅 같은 경우에는 오늘 차량이 도착하자마자 바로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하루 정도는 냅둬야 돼서 일단은 유지하고요. 조수석 쪽 도어 플레이트도 제거해드렸고, 이제 가끔씩 이 차량을 받고 처음 운행하실 때 이 디스플레이 쪽 패널에 필름을 까먹으시는 분이 계세요. 이게 여기 보시면은 바로 뗄 수 있는 게 보이는데 가끔 이거를 제거를 안 하고 타시다가 큰일 나진 않는데 이게 햇빛의 반사가 좀 심하게 돼요. 그래서 이 필름도 반드시 제거를 해주셔야 원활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직 고객님 차량 받으시기 전이기 때문에 아직 게스트 프로필 상태이고요. 고객님께서 이제 받고 싶어 하셨던 이 크리스탈 기어 노브 세트, 기어 selector랑 시동 버튼, 그리고 iDrive 컨트롤러, 그리고 볼륨 스위치까지 전부 다 크리스탈 장식으로 제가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처음에 계약하실 때 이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너무 예쁜데 안 들어가서 너무 아쉽다고, 그래서 제가 또 감사하게 계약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작업을 해드렸고요. 차키 두 개 멀쩡하게 잘 있고 카드 디지털 키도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닐을 다 제거했으니까 고객님 차량 번호판만 앞뒤 장착만 해놓고 이따가 고객님 차량 받으러 오시면 봉인 체결시까지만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번호판도 다 장착을 했고 이 차량에서 나오는 쓰레기들도 전부 다 필요 없는 부분들은 제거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곧 퇴근하고 귀가하시고 오실 고객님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고객님이 도착하셔가지고 한번 맞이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중고차 서류랑 이런 거 다 갖고 오셨죠?
네, 그거 어, 맞아요.
인감증명서. 네, 네, 맞습니다.
그거만 있으면 되는 거.
그것만 있으시면 되고 차키도 두 개 다 있으시고.
네.
네.
여기 안에 넣어놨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영상 찍을 준비하시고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laughs> 고객님께서 영상을 찍으신다고 하셔서
인도 몇 시예요?
저희가 handover zone 리모컨이 없어가지고 직접 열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축하드립니다.
오, 진짜 예쁘다.
네, 차키 여기 있고요. 네.
네.
한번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고요. 네, 방금 작업이 다 끝나가지고 아주 말끔합니다. 먼지 하나 없이. 네, 도어 아래쪽에 이렇게 라이트가 비쳐가지고 지금 여기가 조명 때문에 그런데 밤에 보면 되게 예쁩니다. 차 위치도 알기 쉽고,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빨강이랑 파란 우산이랑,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닫혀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레디백이랑 여러 가지 들어있어요.
오, 네네네네. 네.
이거는 이제 쿠션 담요로 쓰시면 되고, 여기 안에 담요가 들어있고, 여기 텀블러랑 머그컵.
네네. 아, 오.
이 텀블러는 온도를 표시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뚜껑에.
네네. 아,
네, 그래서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극세사 타월이랑 실내에 좀 닦는 용, 디스플레이랑 이런 하이 글로시 닦는 용으로 쓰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키링들이랑 이거는 뭐 그냥 소소한 카드 지갑이랑 <laughs> 그리고 이거는 그 브러쉬인데 그 극세사 브러쉬라서 실내 먼지 같은 거 제거하실 때 쓰시고, 이건 혹시나 필요하실 케이블, 이거는 주차 알림판, 그리고 볼펜도 이렇게 같이 준비되어 있고요.
네. 저 갖고 싶은데, 카드지가. 아, 네네. 아, 네네. 오,
그게 그 차키가 구형 차키잖아요. 그래서 제가 차키 케이스는 따로 별도로 해드렸어요.
맞아요.
여기 두 개 준비해드렸고요.
감사해요. 어, 진짜 감사해요.
여기 있는 이 신형 차키는 나중에, 예, 바꾸실 때 <laughs> 새로운 모델로 바꾸실 때, 네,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제가 5 시리즈를. <laughs> 그쵸, 그쵸. 네.
<laughs> 네.
아, 너무 웃겨.
차량 다 보셨으면은 이제 제가 차량 설명 실내에서 간단하게 좀 도와드리고, 그러고 나서 차량 인수증 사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다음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창문 내리는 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네, 도화지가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창문 내리지 마시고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저는 이렇게 출고를 마치고 벌써 지금 시간이 8시 반이 넘었는데 빨리 집 가서 밥 먹고 내일 또 당직이라 이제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